바로 대한민국의 K nine 썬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강력한 화력, 뛰어난 기동성, 그리고 글로벌 수출 성공으로 유명한 케이 나인은 전장을 바꿔 놓은 게임 체인저이자 세계 각국 군대가 가장 선호하는 무기 중 하나입니다. 그렇다면 케이 나인은 왜 이렇게 특별할까요? 또 왜 많은 나라들이 서방이나 러시아 무기 대신 케이 나인을 선택할까요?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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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발 역사. K nine 썬더의 이야기는 천구백팔십 년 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당시 대한민국은 북한이 수도 서울을 겨냥한 수천 문의 장사정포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한국방위산업, 즉 별표 별표 삼성항공, 현재 한화디펜스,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별표 별표가 새로운 자주포 개발에 착수했습니다. 목표는 단순했습니다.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북한의 위협을 뛰어넘는 세계 최강의 포병 시스템을 만들자. 십여 년의 연구 끝에 천구백구십구 년 K nine 썬더가 공식적으로 한국군에 배치되었습니다. 구형 엠 백구 자주포를 대체하고 기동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한 최첨단 무기로 탄생한 것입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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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계와 화력. K nine 썬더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 자주포로 동급 최강의 화력을 자랑합니다. 작은 파란색 마름모 주무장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발사하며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. 일반 포탄 사거리 약 사십 킬로미터, 로켓 보조탄 사용 시 최대 오십사 킬로미터, 작은 파란색 마름모 발사 속도 십오 초 안에 세 발 연속 발사 가능, 집중 사격 삼 분 동안 분당 육에서 여덟 발 발사 가능, 장시간 교전 시 분당 이에서 세 발 발사 유지 가능, 즉 짧은 시간 안에 강력한 포격을 가한 뒤 즉시 이동하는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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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동성과 방호력. 케이 나인은 사십칠 톤이 넘는 중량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. 천마력 디젤 엔진 탑재 오른쪽 화살표 최고 속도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, 작전 반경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, 방호력 또한 뛰어나서 장갑은 소화기와 포탄 파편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합니다. 승무원은 총 다섯 명 지휘관, 운전수, 포수, 장전수 두 명으로 구성됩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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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단 시스템. 케이 나인은 단순한 화력 플랫폼이 아닙니다. 첨단 전자장비로 무장했습니다. 자동 사격 통제 장치 플러스 지피에스 항법, 관성항법 장치로 신속한 사격 제원 계산, 사격 후 기동, shoot ampersand scoot 능력으로 반격 포격을 피할 수 있음. 특히 케이 텐 탄약 보급차와 연동되어 자동으로 포탄을 재보급할 수 있습니다. 이 덕분에 케이 나인은 장시간 전투에서 지속적인 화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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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전 경험. 케이 나인은 실제 전투에서도 성능을 입증했습니다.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전에서 북한의 포격에 대응해 케이 나인 이반격 사격을 실시했습니다.
일부 피해에도 불구하고 신속히 대응하며 가치를 입증했습니다. 이후 개량형인 K nine A one, K nine A two는 더욱 강화된 장갑, 전자장비, 편의성을 제공하며 진화해 왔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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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계적 수출 성공. K nine 썬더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출된 자주포입니다. 운용국은 터키 터키 면허 생산 버전 T로 피르트나, 인도 인도 사막 환경에 맞춘 K nine Vajra T, 폴란드 폴란드 구형 소련제 자주포를 대체하기 위해 대규모 도입, 오스트레일리아 호주, 핀란드 핀란드, 에스토니아 에스토니아, 노르웨이 노르웨이, 이집트 이집트 등 다수. 이처럼 나토 및 동맹국들이 선택하면서 대한민국은 방산 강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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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량 및 미래. K nine은 지금도 계속 진화 중입니다. K nine A one 향상된 사격 통제, 전장관리 시스템, 승무원 편의성 강화. K nine A two 완전 자동 장전 시스템 도입, 오른쪽 화살표 승무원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축소. K nine A three 개발 예정, 에이아이 기반 자동화, 사거리 육십 킬로미터 이상 확장. 즉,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여전히 최강 자주포 자리를 지킬 예정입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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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쟁 무기와 비교. 십사 시 삼십일 분에서 십육 시. K nine은 미국, 독일, 러시아 자주포와 자주 비교됩니다. 독일 독일 에프 이천 성능은 뛰어나지만 지나치게 비싸고 무거움. 미국 미국 엠 백구 팔라딘 신뢰성은 있으나 구형 기술 기반. 러시아 러시아 이에스 십구 음스타 S 긴 사거리를 자랑하지만 자동화 수준은 낮음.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K nine 썬더는 합리적인 가격, 현대적 성능, 실전 검증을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선택지로 평가받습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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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론. K nine 썬더는 단순한 자주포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이 글로벌 방위산업 강국으로 떠오르는 상징이자 현대 전장의 지배자입니다. 강력한 화력, 뛰어난 기동성, 끊임없는 개량으로 무장한 K nine은 앞으로도 세계 각국에서 선택받으며 전장에서 굉음을 울릴 것입니다. 다음에 들리는 포성 소리가 있다면 그건 어쩌면 K nine 썬더의 천둥일지도 모릅니다.